예.
저기도 뭐 한다 자기야. 어우, 한 입에 잘 먹네. <laughs>
음? 귀여워. 우와. 칭따오.
열받도 아니지 뭐.
뭐야. 예.
저기도 뭐 한다 자기야. 좋군요.
아저씨들 아까 노래 부르더니 지금 쉬고 있어.
좋은 냄새 나는 데로 가볼까?
아, 저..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형기 오늘 삼만 원 벌어서 우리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.
아, 너무 좋다. 딤섬.
부추당면은 매진이래.
고추당면 매진이.
네. 이거 고기만두 삼천 원이에요?
하나 먹어보자.
아, 여기가 신발원이에요? 아, 여기 엄청 유명한 데잖아.
젓가락 두 개 챙겨드릴까요?
하나만 주세요.
하나만 주셔도 돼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우와.
내가 배가 엄청 고파서 맛있는 건지.
아.
어우, 한 입에 잘 먹네. <laughs>
음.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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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맛있다. 아, 감사합니다.
대박.
우롱차랑 뭐?
보, 보이차, 우롱 보이차래.
아, 음.
음, 짠. 와, 와, 이거 진짜 맛있다.
바꿔 먹어. 아.
아니, 이거, 이게 이름 합쳐서 우롱 보이차라고. 이게 우롱이고 이게 보이차가 아니라 두 개 합친 이름이라고. 우롱 보이차라고 생각해. 바보냐고. <laughs> 아니, 이름이 우롱 보이차라고.
아니야, 맛이 달라.
<laughs>
에피타이저로 만두를 먹었습니다.
조조랑 장비 관우가 있어, 자기야. 동탁.
뭐예요, 이거?
이거는 냉면구이입니다. 중국 음식.
어, 얼마예요?
아, 우와.
이거는 하나 칠천 원입니다.
아, 아, 먹자.
딱 우리 칠천 원인데 먹을래? 칠천 원.
네.
<laughs> 네,
잘해줄게요.
중국 냉면 땅콩 소스예요?
감사합니다.
땅콩?
아, 이거는 땅콩 안에도 있고, 깨도 있고, 안에 열 종 이상 있습니다.
아, 아,
에, 와,
냉면구이 소스, 냉면 소스입니다.
치즈 대박. 아, 소스가 신기한 게 많이 들어가.
来一份。
빨리 다 먹자.
응.
等一下啊，下入座。
뭔가 많이 들어간다.
그러게.
와,
어머머머머.
와, 와.
对，给我的关上。
우리는 한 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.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네, 칠천 원입니다.
맛있어?
와.
됐다, 맛있어? 이건 근데 엄청 뜨겁잖아. 나 뜨거운 거 잘 못 먹잖아, 자기.
응.
드세요.
뜨거워.
좀 이따 먹을래.
먹어, 넣어, 넣어.
음, 음,
진짜 맛있지? 저 안에 저거 사진 찍어서 사람 없을 거야.
맛있어. 우와. 이거는 왜 이렇게 싸요?
여기, 여기서 식당 대주거든.
아, 이천오백 원?
아, 이거 한 개 사가자, 자기야. 그러니까, 그러니까 하나 사가자.
이거 식당 가면 얼마예요?
사천, 오천 하죠.
우와, 진짜 싸다.
예.
죽염청 이거, 그거죠. 그, 대나무.
대나무 술. 이 술이 맛있어요.
아, 이게 맛있어요?
예.
이거는 무슨 술이야?
병금술.
추천하는 거 한번 먹어보자, 그럼.
예.
추천하는 거랑 저 도란주 한 개 살까?
이거 몇 도예요?
삼십팔 퍼센트.
이야, 남자가 되는 거지, 뭐.
와우.
이거 하나랑 저렇게 하자.
요렇게 두 개 할게요.
예.
이거 하나?
이거 천오백 원인데 이것도 그냥 하나 사포라. 그럼 얼만데?
모르겠어. 이 안은 될 거야.
귀여워.
이렇게 그래 해가지고 참기름 소스랑 여기 예, 참깨 소스랑 이렇게 같이 예. 한번 드셔보세요. 이거는 천 원, 양꼬치. 이거 하나 야채. 요거는 세 개 오천 원.
아.
사실 먹어보자. 한, 하나 하나만 주세요.
먹어봐.
파 이파리에다가 계란 간장 약간 넣은 거라서 간이 되게 맛있어요.
먹어보자.
이거 어떻게 까? 우와,
완전 맛있어요.
감사합니다.
우와, 감사합니다. 그냥 향 나는 계란인데.
<laughs> 얼마예요? 오천 원? 먹을 거 먹자. 이거 먹자. 얼만데? 소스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왜 이렇게 맛있어? 진짜 맛있다.
내가 먹은 양 중에 제일 맛있다.
오천 원 할만하다.
우와, 어.
이게 오천 원이에요, 여러분. 너무 맛있어요.
계좌 이체할게.
계좌이체해도 돼요? 우와.
네.
우와, 감사합니다. 맥주도 팔아요? 어, 맥주도 판대, 자기야. 그러면 이거 자기야 돈 보냈어?
아니, 자, 나 지금 오천 원밖에 없는데 자기가 보내야 돼.
맛있겠다.
와.
우와, 불 들어왔다. 칭따오. 짠.
짠. 야.
너무 날이 좋다.
음.
음, 이거지, 이거지.
아, 삼만 원 다 썼다.
<laughs> 자기가 오늘 돈 번 덕분에 아주 잘 놀잖아, 이렇게. 좋아.
야, 죽이네, 얘.
죽이네, 죽이네.
부산 어디서? 부산에는 중국도 있습니다.
<laughs> 완전 완벽하다.
어.
아유, 일주일 힘들었던 게 싹 가시네.
아유, 그렇네. 주말 푹 쉬자.
짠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잘 논다, 잘 놀아.
맞지?
자기, 내가 너무 조그만해서 나를 찍으려면 자기가 안 나와.
괜찮아, 안 나와도.
두이두인데?
괜찮댔지, 내가. 열받도 아니지 뭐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찍어야지 <laughs> 자기가 나와.
이건 뭐야? 아, 바나나.
더 먹고 싶어요?
네.
뭐 사줄까요?
하나만 더, 하나만 더 먹으면 돼요.
알겠어요. 집에 갑니다. 잘 놀았지?
응. 재밌었다.